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양중앙부동산 한소장입니다. 오늘 저는 아산시 신창면 창암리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 창암리 같은 경우 차량으로 신창역이 삼 분도 채 걸리지 않기 때문에 전철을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하고 주변의 신정호 관광단지도 도보권에 위치해 있어 산책도 즐기시고 맛집과 카페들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택에 대한 기본 정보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 건데요. 대지가 백이십 평이 조금 안되는 면적에 주택은 연면적 사십육 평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 되겠고요. 난방은 엘피지, 수도는 상수도, 오수처리는 개별 정화조로 기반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내부로 이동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안에 내부 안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어, 내부 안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오른쪽에 이제 신발장, 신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인 신발장이 되겠고요. 자, 완전 신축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이랑 벽면은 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실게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어, 이쪽이 이제 거실 공간인데 주방 쪽하고는 약간 분리된 그런 느낌을 가지는 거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 상부에도 지금 인테리어 조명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냉난방기가 총 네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벽면이라든가 이런 것도 아기자기하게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거실 공간을 지나서 바로 이쪽이 이제 주방 공간, 리빙룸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상부, 상부장, 그리고 이제 약간 떨어져 있는, 어, 식탁, 여기서 이제 식사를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부에는 인테리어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하기 좋은 창, 이중창이 지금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싱크대 옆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수납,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두 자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전면적으로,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이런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도 어, 짜투리 공간을 사용을 해서, 어, 직접 시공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슬라이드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공간을 막아서 사용을 하셔도 되시고, 슬라이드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자, 다용도실 안에도 세탁기 등을 놓을 수가 있고 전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조, 보조 싱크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 개수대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런 이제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보조 싱크대 옆쪽으로는 이렇게 우리 주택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 같은 경우는 방이 한 개, 그리고 주방 겸 거실, 그리고 화장실 한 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거실 공간을 지나서 오시면 이 계단 옆으로 창고가 이제 하나가 있는데, 이 보일러실 겸 그리고 씨씨티비 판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다른 여느 집들과는 좀 크게 공간이 빠져 있기 때문에 여기 불필요한 짐 같은 것도 보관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보일러실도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씨씨티비 판넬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참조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계단 앞쪽으로 오시면 일 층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제 게스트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위에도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이, 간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무래도 신축이기 때문에 굉장히 입주가 한 번도 안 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방을 지나서 어, 욕실 공간 앞쪽으로는 이렇게 간이 장식장으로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 인테리어 효과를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디피가 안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이제 앞쪽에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일 층 욕실 공간도 해, 보여드렸고, 이제 이 층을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계단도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 전혀 위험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자녀분들도 충분히 올라다닐 수 있는 그런 폭의 계단이 되겠습니다. 난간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 올라오는 조명도 상부에 인테리어 조명도 굉장히 이쁘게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이제 올라와서 봤는데, 이 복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쪽에가 이제 약간 작은 거실 공간이 되겠고요. 이 층에서도 충분히 거실 공간을 누리실 수가 있고, 그리고 창도 다 이중창으로 지금 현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영림걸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인테리어도, 인테리어 조명도 굉장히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층에서도 이렇게 일 층에서 이제 누가 오시더라도 여기서 바로 문을 열으, 열으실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위치도 다 매립이 되어 있고, 자, 이 층에서도 일 층까지 내려가지 않아도 여기 보조 싱크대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수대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 그리고 상부 수납장도 화이트 톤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인덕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 층, 일 층까지 내려가지 않으셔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부분적이 되겠고요. 아까 일 층에는 방이 한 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층에는 총 방이 세 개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 이제 여기 싱크대 옆으로 보시면 저희가 이쪽은 공간은 아예 자체를 붙박이가 다 빌트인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으로 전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드레스룸 공간 맞은편 쪽으로 이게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공간도, 창도 이중창으로 지금 현재 설치가 되어 있고, 벽지는 지금 파스톤텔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편안한 느낌을 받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방을 지나가지고 자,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거실 공간에 이제 창이 중간에 통창으로 크게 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채광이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안방 부분이 되겠는데요. 안방 부분을 설명드리기 전에 아까 이 층 계단에서 올라오실 때 보면 전면으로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약간 작은 테라스 공간이 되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여기 이 층에도 거실 공간이 따로 있고, 그리고 이제 싱크대가 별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가족분들이나 손님들 오셨을 때 여기서 조리를 하셔가지고 밖에서 테라스에서 외, 야외로, 야외에서 식사를 즐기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보조 테이블 같은 거 놓으셔가지고 카페 같은 느낌으로 꾸미셔도 연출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테라스를 이제 설명을 드렸고, 그 맞은편에 이제 안방이 되겠는데요. 자, 벽지는 약간 화이트 톤의 벽지로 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 공간이 되겠고, 아까 드레스룸 공간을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이제 빌트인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층에서는 이제 드레스룸 전용 공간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안방, 안방에서 이렇게 어, 공용 욕실, 부부 욕실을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욕실이 별도로 빠져 있습니다. 이 층 아까 복도에는 이제 욕실은 없지만 안방에 있고요. 그리고 일 층에도 욕실 하나가 있고, 총 방이 일 층에 한 개, 그리고 이 층에 세 개, 욕실은 두 개가 되겠습니다. 자, 이 층에도 보조 싱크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구조를 가진 그런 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은 제가 신창면, 아산시 신창면 창암리에 위치해 있는 어, 교통도 좋고 전, 전철역이 인근에 있고, 그리고 관광지가 있기 때문에 운동하시기도 편하고 교통도 편하고 주, 주변에 이제 즐길거리가 많은 그런 주택 소개를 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어, 매매가가 오억 오천이 되겠습니다. 신창면 창암리 쪽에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